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한글아 놀자 10쪽이 되겠습니다. 10쪽 모음 읽고 덮어쓰기. 자, 이거 덮어쓰기는 뭐 다들 잘 하실 수 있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밖에 나가지 않게 아, 야 이렇게 덮어쓰면 되는 거예요. 이게 나머지도 정성껏 읽어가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아주 글자로, 이건 모음의 모양이고 이거는 모음의 이름입니다. 아, 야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쓰실 수 있겠죠? 읽어가면서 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11쪽 자모음표. 자, 우리가 많이 보던 표죠. 가, 나, 다, 라, 마, 바, 사 많이 읽고 쓰고 했던 건데요. 여기 보면은 어떻게 글자가 이루어지고 어떻게 소리를 내는가 알 수 있게, 한 번에 알 수 있게 모아놓은 것이 자모음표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합쳐져야 된다고 했는데, 자, 어떻게 되나 봅시다. 이 기역하고 아가 합치면은 뭐가 될까요? 가가 되겠죠. 기역, 자음의 기역과 모음의 아를 합치면 가. 이렇게 가. 그 다음에 지읒과, 이 지읒 쭉 내려가서 지읒과 이가 합쳐지면은 지가 되는데요. 가, 지 이렇게 글자가 되죠. 자음과 모음이 합쳐지면 글자가 돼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나무, 니은과 아가 합쳐져서 나무, 나. 그 다음에 미음, 미음과 우가 합쳐져서 무. 요렇게 니은과 우가 합쳐져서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판에서 한번 찾아보기로 해요. 그러면 자, 가, 기역과 아가 합쳐서 가, 가. 지가 아까 가지 우리 맞춰봤죠? 지를 한번 찾아볼까요? 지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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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지읒을 찾아보면 되겠죠? 지, 지읒과 지, 이, 지 함께 이 발음이죠? 이, 이, 이 줄, 이, 이 줄, 지읒과 합쳐져서 지. 요렇게 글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지읒, 자음 지읒과 모음의 이, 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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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가 됐죠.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아까 나무 해봤었죠? 나무, 나, 니은, 아 발음해서 찾아야 되겠죠? 나니까 아 발음, 아, 나, 니은과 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니은과 아, 나, 무였었죠? 나무, 무, 미음이겠죠? 미음, 미음하고 우 발음, 미음과 우, 모음의 우를 찾아보면 되겠어요. 가, 아야, 어요, 오요, 우 할 때 우, 우, 무, 미음, 그래서 무, 무, 모음 소리가 우잖아요. 그래서 무 이렇게 됩니다. 나, 무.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허리 한번 해볼까요? 허리. 아니, 허리도 좋고, 허리가 좋겠다. 허리, 히읗, 히읗, 허리, 히읗. 맨 끝에 있는 히읗과 허리, 허, 어 발음이죠. 어, 그러니까 아야, 어를 찾아서 어 줄에서 어, 어, 그래서 어, 허, 허, 예, 허, 허, 리, 리, 리는 이 발음이죠. 이. 아야, 어요, 오요, 우유, 우, 이에서 이 발음 줄에서 찾으면 되겠죠. 이, 허, 리, 리, 리을, 리, 리, 리을, 리, 리을과 이가 합쳐져서 리가 됩니다. 그래서 허리. 자, 이래서 쭉 이 판을 계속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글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제는 한번 아주를 한번 계속 써볼까요? 가, 나, 다, 입을 벌리고 아 발음이에요. 라, 라, 계속 벌리고 마, 마, 바, 계속 벌려요. 아 발음이에요. 아, 사, 아, 자, 계속 입을 벌려요. 아래 위로. 자, 차, 차, 키읔하고 카, 티읕, 타, 피읍, 파, 히읗, 하, 자, 아. 자, 아줄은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줄을 한번 해볼까요? 어줄, 어, 어. 발음을 아래로 끌어들이시 하면서 자음과 합쳐보는 겁니다. 기역, 거, 거, 니, 니은이죠? 너, 너, 어, 어 발음이에요. 디귿하고는 더, 리을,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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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러. 입을 벌리고 안으로 끌어당기듯이 머, 머, 버, 서, 어, 저, 처, 커, 어예요. 어, 어. 그 다음에 터, 티읕을 쓰고 어를 씁니다. 터. 그 다음에 피읍을 쓰고 어를 써서 퍼. 히읗 쓰고 어를 써서 허. 거, 너, 더, 러, 머, 버, 서, 어, 저, 처, 커, 터, 퍼, 허. 입을 어 벌리는 상태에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는 입을 좀 오므리고 기역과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고, 노, 계속 입을 오므리고 도, 로, 모. 만약에 이 모라는 글자가 무슨 글자인지 모르겠다 할 때는 아야, 어요, 오요 할 때 오, 오, 오 발음 먼저 모음을 찾아서 오를 한다, 오를 읽은 다음에 미음을 모 하면 뭐가 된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보, 입을 오므리고 보, 소, 오, 지읒의 조, 치읒, 초, 키읔, 키읔을 쓰고, 키읔을 쓰고, 키읔을 쓰고, 오를 쓰면은 오죠, 오. 그래서 코가 돼요. 코. 그 다음에 티읕 쓰고, 티읕 쓰고, 오를 쓰면 오, 오에요, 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피읍 쓰고, 피읍 쓰고, 오, 포 이렇게 되죠. 오, 포. 모음을 찾아서 먼저 읽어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히읗, 호, 오, 호, 오, 호, 포, 호. 자, 고, 노, 도, 로. 입을 계속 오므리세요. 모, 보, 소, 오, 조, 초, 코. 키우게 코, 토, 포, 호. 네, 입을 계속 오므리면 돼요. 그 다음에 우. 우 같은 방식으로 구, 누, 입을 내밀고 누, 두, 우 발음입니다. 우, 입을 내밀고 하세요. 루, 루, 무, 부, 부, 우, 우 발음에 시옷, 수. 네. 이걸 먼저 한번 써보세요. 우, 우, 예. 그 다음에 주, 우 발음에 지읒을 하면 주. 이렇게 해도 공부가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우, 우, 치읒 하셔서 추. 예. 그 다음에 쿠도 우, 키읔해서 쿠. 예. 원래 쓰는 순서는 이렇지 않지만 우리가 글씨를 읽을 때 이렇게 읽으면 된다 해서 우를 한번 써봤는데요. 다시 투, 티읕에 우, 피읍 쓰고 우 발음 우, 푸, 히읗 쓰고 히읗 쓰고 우, 후. 자, 읽어볼까요? 구, 누, 입을 조금 내미세요. 두, 루, 무, 부, 수, 우, 주, 추, 쿠, 투, 푸, 후. 네, 계속 입을 내밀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으 발음, 으, 입을 약간 옆으로 벌리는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찢듯이 옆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기역과 합치니까 그, 니은과 합치니까 느, 디귿, 드, 리을, 르, 미음, 무, 비읍, 부, 시옷, 스, 이응, 으, 지, 지읒에 즈, 치읒, 츠, 키읔, 크, 티읕, 트, 피읍, 피읍, 푸. 예, 푸. 입을 내면 푸가 되고 옆으로 하면 프가 됩니다. 옆으로. 그 다음에 흐, 히읗에 흐. 네, 흐. 자, 입을 옆으로 벌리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느, 드, 르, 무, 부, 스, 으, 즈, 츠, 크, 트, 프, 흐. 후 하면 우 발음이죠. 후라고 써야 돼. 이렇게 써야 되는데 흐. 네, 구별이 되시죠? 그 다음에 이 발음 해보겠습니다. 기역, 기, 니은, 니, 디귿, 디. 아래 이렇게 약간 옆으로 벌릴 듯 하면서 기, 니, 디, 리. 그 다음에 미음에 미, 비, 시, 이음에 이, 지, 치읓, 치, 키읔, 키, 티읕, 티, 피읍 쓰고, 피읍 쓰고, 이 쓰니까 피, 히읗 쓰고, 이 쓰니까 히, 기, 니, 디, 리, 미, 비, 시, 이, 지, 치, 키, 티, 피, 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입 모양을 주의하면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읽어볼 때 입 모양, 입을 어떻게 벌리나, 그걸 어떻게 유지를 해야 되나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가나, 다라, 마바사, 자차, 카타, 파하. 거너, 더러, 머버, 서어, 저처, 커터, 퍼허. 이제 고, 오 발음, 고, 고, 고노, 도로, 모보, 소오, 조초, 코토, 포호. 오 발음. 우, 입을 내밀고, 구누, 두루, 무부, 수우, 주추, 쿠, 투, 푸, 후. 그느, 드르, 무부, 스으, 즈츠, 크트, 프, 흐. 입을 자, 기, 기니, 디리, 미비, 시이, 지치, 키티, 피히.